이뻐요 금지, 착해요 금지. 네, 저희 와이프는 착하고 이쁩니다.
여기 있는 우리 새신랑들 자녀 계획은 몇 명이신가요?
일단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세하게 일단은 뭐 한 명 나와보고 저는 두 명까지는 <laughs> 예, 두 명 정도가 딱 적당하다 생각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런 얘기를 안 해가지고 만약에 혹시 낳는다고 하면은 한 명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저는 이제 뭐 와이프랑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뭐 한 명만 낳아라 그 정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제가 덧붙이자면 이 두 명이 나오면 지네 둘이 논다. 한 명은 항상 아빠나 엄마를 찾아. 그래서 아빠 엄마가 힘들어. 형제가 있으면 뭐 이렇게 누나 뭐 동생 이렇게 막 좋은데 한 명도 힘들고 두 명도 힘들고. 근데 그만큼 진짜 귀엽고 이쁘지. 만약 나의 자녀가 농구를 하고 싶다면 말리실 건가요? 밀어주실 건가요? 아빠 농구 해볼래? 이러면 저는 적극적으로 말릴 겁니다. 네. <laughs>
만약에 전혀 그런 기미가 안 보이면 과감하게 말릴 겁니다.
하고 싶다고 하면은 뭐 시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네.
저도 뭐 굳이 하겠다고 하면은 시킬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쳐내는 걸로. 네.
이뻐요 금지, 착해요 금지, 뻔한 답 금지.
일단 뭐 제가 지금 훈련장이 이천이니까 아무래도 떨어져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좀 제 의견 잘 따라주고 네, 좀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큰 장점이 아닌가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같은 운동선수다 보니까 좀 이런 부분에서 이해하는 게 많죠. 네, 이해심이 많고 그리고 음식을 좀 잘해요. 네, 음식을 잘해가지고 제가 먹고 싶다고 하면은 쉬는 날 뭐 해주기도 하고.
저는 일단 이해를 더 잘해줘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생활하고 있고 음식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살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와이프는 착하고 이쁩니다. <laughs>
확실히 안정적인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.
책임감도 좀 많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.
저는 2013년에 결혼을 했고요. 지금 거의 뭐 7년 됐는데 그냥 뭐 길게 말하고 싶은 건 없고 여자 말 들으면 떡이라도 나온다. 여자 말 잘 들어라. 와이프 말 잘 들어라 라는 걸 꼭 말해주고 싶네요. 네.